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하이로펀트 기반의 권능 스태킹 빌드에서 이제 거의 필수로 사용하게 되는 무궁한 주얼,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쨌든 권능 스태킹 빌드에서 이제 이 위치에 보면은 불안정이라는 이제 스킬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다가 무궁한 주얼을 이제 넣게 되는데, 이걸 넣었을 때 이 불안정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헌신 플러스가 옵션으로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이 스킬이 내면의 신념으로 교체가 되어야 의도한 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권능 스태킹이기 때문에 권능 충전 하나당 주문 피해 삼 퍼센트 증폭. 이제 이 주얼을 끼지 않게 되면 원래는 이게 사술의 대가인 거죠. 그리고 헌신 플러스 옵션은 없고 이제 불안정 그대로 권능 충전 최대치 플러스 일. 그래서 이 무궁한 주얼을 잘못 구입해서 장착하게 되면 이 내면의 신념이 아니라 다른 게, 어, 옵션으로 생기고요. 불안정이 다른 걸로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하기 전에 이게 정확히 어떻게, 어, 바뀌는지를 예상을 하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는 방법을 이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사이트가 있습니다. 어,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다가도 제가 추가를 해두도록 할 텐데요. 아까 무궁한 주얼에 들어있던 숫자가 오공칠공입니다. 그러니까 오공칠공은 뭐냐면 고위 템플러 도미누스가, 아니, 도미누스가 개종시킨 새로운 신도 오천칠십 명을 찬미하기 위해 조각됨. 여기서 이제 신도 몇 명명, 여기 있는 이제 숫자 오공칠공을 기준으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고위 템플러 이름, 여기서는 도미누스죠. 그래서 그거를 기억하시고요. 여기서 선택해야 될 건 이제 Militant's Faith, 그리고 오공칠공 제출하게 되면 여기 밑에 부분이 person이 지금 기본이 막, 막, 막시리우스인가? 아무튼 이걸로 되어 있는데 이제 도미누스죠? 이걸로 하고 제출. 그러고 나서 검색에서 불안정을 검색을 하면 여기가 좌측에 원래가 불안정이고 우측이 장착했을 때의 불안정입니다. 그래서 변경이 되지 않는다는 거를 여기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죠.
사술의 대가가 내면의 신념으로 바뀐다고 여기 나오죠? 네, 내면의 신념은 권능 충전 하나당 주문 피해 삼 퍼센트 증폭. 그래서 이 숫자를 가지고 확인하셔야 되고요. 매물 검색했을 때 이 숫자를 입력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냥 구매했다가는 의도한 대로 안 바뀌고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내 빌드에 적합하지 않은 식으로 스킬이 변경이 될 수 있다는 거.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빌드가 좀 더 완성이 되면 한번 공유를 드릴게요.